모두가 잠든 것 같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어느 날 이른 아침, 한 노인과 그의 손자라 보이는 한 아이가 아름다운 정원을 거닐고 있었다. 정원은 무수히 많은 꽃들과 나무들로 가득 차 있었다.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그곳은 마치 이 세상엔 없는 낙원과도 같았다. 노인은 아이에게 꿈을 쫓는 위대함에 대해 이야기해주려 벤치에 앉았다. 내게 들려줄 이야기는 꽃과 나비의 이야기란다. 보다시피 이 정원에는 수많은 꽃들이 있어. 어떤 꽃들은 작고 소중하게 자라고 있고 어떤 꽃들은 웅장한 모습으로 높이 솟아있지. 그런데 이 꽃들 중 어떤 꽃은 아직 꽃봉오리일 뿐이기도 해. 그렇지만 모든 꽃들은 언젠가는 피어날 것이고 빛나는 순간이 찾아올 거야. 아이는 눈을 반짝이며 노인의 말에 귀 기울였다. 나비들은 정원 곳곳을 돌아다니며 꽃들의 향기에 이끌려 그들의 꿈을 이루어줘. 우리도 마찬가지야. 꿈을 쫓는 건 마치 나비가 꽃을 찾아 헤매듯이 때론 어렵고 고통스러운 여정이기도 하지. 하지만 나비처럼 우리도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해. 꽃과 나비의 관계처럼 우리의 꿈도 노력과 희망, 그리고 끈기를 가지고 쫓아야만 이룰 수 있어. 아이가 물었다. 할아버지, 그럼 꿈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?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. 그럼 꿈을 쫓는 것은 어렵고 힘든 여정일지라도 결국 우리는 놀라운 성취와 행복을 찾을 수 있단다. 꿈을 이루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과 인내, 그리고 끊임없는 열정이야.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과 도전에 부딪히겠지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게 돼. 꽃이 피기 위해서는 어둠 속에서도 힘겹게 자라야 하고 나비는 번데기로부터 벗어나야 높이 날 수 있듯이 우리도 꿈을 향한 여정에서 성장하게 되는 거야. 아이는 눈빛이 밝아지며 말했다. 그러면 저도 꿈을 향해 노력하고 성장하면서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겠네요. 노인은 미소가 번지며 고개를 끄덕였다. 그렇게 믿고 끝까지 노력해봐. 결국에는 꿈을 이루고 네가 원하는 삶을 맞이할 수 있을 거야. 꽃이 피고 나비가 날아가듯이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모험이니까.
그렇게 노인은 아이에게 꿈을 쫓는 위대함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었다. 아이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고 자신의 꿈을 향해 용기와 희망으로 가득 찬 여정을 시작했다. 그리고 그 여정에서 얻은 지혜와 경험, 인내와 열정으로 아름다운 꽃과 나비처럼 빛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.